오늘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화두는 결론적으로 누가 성공했느냐라고 하는 그런 마지막 질문 같습니다. 누가 얼마만큼 성공했을까라고 하는 그런 질문은 결국은 누가 누구에게 얼마만큼의 섬김을 받는가, 사람들에게 얼마나 기대가 되고 있고 사람들이 얼마나 그를 따르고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 인간의 건강성은 분명하게도 얼마나 성공했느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누구에게 얼마나 섬김을 받아서 멋지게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진정한 감격과 기쁨은 누구를 섬기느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 드러내지는 것을 아마 경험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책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들의 자녀들, 아마 그냥, 그냥 있어도 부모로부터 받은 것 때문에 저절로 세계 최고의 자리에 오를 것 같은 그들이 그냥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부모가 용납하지 않고 어려서부터 그 멋진, 그 대단한 그 세계 최고의 갑부들은 그 자녀를 사랑하는 법을 가르친다는 겁니다. 그 사랑하는 법이 어떤 걸까? 어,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나 어, 구글의 래리 페이지 같은 사람들은 그의 아이들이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 일찍부터 오지로 보낸다든지 아니면 아주 극한적인 장소로 보내어서 섬기는 것을 체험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장성한 이후에는 누구로부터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선한 사마리아의 역할을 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코로나, 이 코로나가 이제 다시 한번 교회에게는 돌아갈 어떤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불평스럽고 짜증나고 그리고 힘든 기간들이었지만 오히려 이런 어려움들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자신을 정확하고 진실하고 그리고 투명성 있게 볼 수 있는 기회라고 하는 긍정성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코로나로 인해서 하나님은 키질하게 하셨고 알곡과 죽정이로 정리를 해서 신실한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다시 모은 기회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교회, 초대교회의 여러 가지 형태를 돌아보면 초대교회의 그 여러 형태 중에 한 가지, 그게 섬김이라는 형태입니다. 교회는 예배가 있고, 교회는 섬김이 있고, 교회는 교육이 있고, 그리고 교회는 섬, 그 나눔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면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어, 초대교회는 아주 어수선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돌아가시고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승천하신 후에 주님께서 성령이 임하기까지는 이 성을 떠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씀을 붙잡고 열두 명과 백이십 명의 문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성령을 받고자 모여서 기도했는데, 기도하고 나서 만든 그 초대교회가 얼마나 어설프겠습니까? 근데 그 초대교회, 그 어설픈 교회에 중요한 기둥되는 이 섬김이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봉독한 성경을 통해서 나누어 주었다, 세워 주었다, 보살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물론 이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은혜 받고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보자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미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에 섬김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는 섬기러 왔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 어떤 디엔에이가 초대교회의 기둥, 예배, 선교, 교육, 그리고 섬김의 기둥을 만들어냈습니다. 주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다시 말하면 난 종으로 왔다. 이 종이라고 하는 헬라어나 영어는 둘로스 아니면 서번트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이 둘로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노예, 종, 그리고 하인, 부하라고 하는 그런 부분으로 정리가 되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이 둘로스나 서번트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무보수를 이야기하고 일을 해서 어떤 대가를 얻는 그런 위치가 아니고 주인의 명령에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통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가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와 이전의 그런 모양들을 좀 생각해 본다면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말씀하는 사람들의 섬김이 어떨까라고 하는 부분을 보면 성경과 좀 이렇게 떨어진 부분을 보게 되어집니다. 한 예로 교회 목사들이 모일 때마다 제일 걱정스러운 게 한 가지들이 있더라고요. 뭐가 걱정스러워 했더니 교회 식당이 제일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서 교회에 공동 식사를 할 때 많은, 많은 때는 막 사람들이 모여서 봉사하고 뭐 밥하고 국 만들고 퍼주고 그 식기 세척하고 즐겁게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세월이 흘러가면서 제일 교회에 문제와 불평이 만들어지는 장소가 교회 식당이에요. 우리 교회도 그런 것 같아요. 일 년에 한 번, 두 번 정도 식당에서 봉사하는데 식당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이 없어서 리더들이 주일 식당 당번이 될 때 아주 골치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 아예 교인들이 식당 봉사하는 그 골치 아픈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외부의 식당 운영하는 데 맡겨서 주일날만 와서 교회 식당에서 식사로 교인들이 먹고 마시고 돌아가게 한다고 하는 거예요. 뭐 요새는 교회들이 다 재정적인 여유가 있어서 그렇게 하려는지 모르지만, 그러면 교인들은 어디에서 섬기는 것을 배웁니까? 교인들은 어디 가서 봉사하는 것을 어디서 배우세요? 때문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우리가 고백하는 것 중에 하나는 다시, 다시 교회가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섬기고 봉사하는 일 다 허물어졌지만 식당에서조차도 그리 봉사하는 사람이 없어서 외부 식당 업체에 맡겨서 식당에 공동 식사를 하고 돌아가게 만든 이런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다시 섬길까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 삼 장을 통해서 섬기는 법을 배우려고 해요. 배경적인 사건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삶의 여정은 쑥대밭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어요. 멀리 포로로 잡혀갔던 사 세대, 포로의 사 대째 있었던 느헤미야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이 그를 다시 한번 쓰시기 위해서 아주 하나님의 적극적인 방법으로 그에게 개입하셨고, 그의 기도를 통해서 다시 조국으로 돌아가서 무너진 그 예루살렘 성벽, 그리고 무너진 예루살렘의 어떤 어, 사람들의 성향들을 이렇게 변화시켜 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느헤미야가 가졌던 그런 시선 중에 하나는 호불호 조건을 떠나서 나에게 맞는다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분을 떠나서 이 느헤미야는 무관심의 시선에서 관심의 시선으로 바꿔져 갔다는 거예요. 그게 어쩌면 모든 근본의 바탕입니다. 내 믿음의 무관심에서 관심을 갖고 내 믿음을 보면 믿음이 보여지고, 내 교회 생활이 무관심의 자리에서 관심의 자리로 내 교회 생활을 비춰보면 내 교회 생활의 모양이 보여지고, 내가 교회 앞에서 헌신하고 충성하고 열심히 하는 것들에 무관심, 그냥 될 대로 되는 거예요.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는 거지라고 하는 무관심에서 관심 있게 나를 집중적으로 돌아보게 됐을 때 회복되어지는, 느헤미야는 고향으로 돌아와서 그 무관심의 시선을 관심으로 바꾸는 순간 그의 눈에 보여진 게 참 많았습니다. 바벨론 포로 이후에 바벨론의 정책은 다 싹쓸이하는 거였어요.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왕궁도 무너뜨리고 성벽도 무너뜨리고 성전도 무너뜨리고 성전 안에는 모든 기물들을 다 무너뜨리고 바벨론으로 가져가는 일이어서 아무것도 남아놓지 않았어요. 이런 무너진 역사가 백사십 년쯤 흘러갔다고 한다면 얼마나 초라했겠어요. 뭐 잡초 위에 잡초가 나는, 버려진 그냥 거름더미 같은 그런 상황들이 되었을 때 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스룹바벨 선지자가 이미 백 년 전에 성전을 건축을 했지만 다시 스룹바벨 성전, 솔로몬 성전, 다윗 성전에 더 아름답게 만들어 놨지만 성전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은 두렵게 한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 안에서 예배를 드릴 때 행복해야 되잖아요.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릴 때 즐거워야 되잖아요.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릴 때 감격스러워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스룹바벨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나도 늘 불안한 거예요. 왜? 과거의 트라우마. 혹시 바벨론 같은, 혹시 아시리아 같은 나라들이 공격하면, 이 예루살렘 성전, 스룹바벨 성전 어떻게 막아줄까? 라고 하는 염려에 불, 아주 불안증이 가득했습니다. 그들에게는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안전망이 다 파괴되어졌기에 느헤미야 선지자가 백사십만 만의 고향 땅에 돌아와서 아, 그러면 예루살렘 성벽을 좀 다시 쌓아야 되겠다라고 마음의 의지를 갖게 됩니다. 주경학자들은 예루살렘 성전, 이 스룹바벨 성전을 둘러싼 성 길이가 약 이, 삼 킬로미터쯤 되는 작지 않은 성벽이 됩니다. 그러나 그렇게 다 무너진 그런 예루살렘 성벽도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해주시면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성벽을 쌓아갈 수 있다. 그래서 그 소명에 붙잡혀서 예루살렘 성벽 건축을 시행한 것이 바로 느헤미야서 삼 장의 내용입니다. 삼 장을 쭉 읽어가 보면 참 재미없는 사람들의 이름만 나열이 되어 있는데, 이 성벽을, 이 삼 킬로미터쯤 되는 성벽을 건축하기 위해서 느헤미야는 조직적으로 계획했습니다. 성벽을 사십 구역으로 나누었고 지도하는 사람 서른여덟 명을 세웠고 단체들을 사십이 단체로 나누어서 백사십 년 동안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을 회복해 가기 시작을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다시 교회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 지난 주간은 예배를 생각했지만 기도를 생각했지만 오늘은 섬김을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섬겨갈 수 있을까? 무너진 한국교회, 무너진 우리 교회를 누가 나서서 섬길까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해보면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를 하면서 그런 생각했어요. 섬김은 일 세대로 끝나는 게 아니다. 그 유명한 세계의 대단한 부자들이 그 자식, 자식, 자식 때에 다른 사람을 섬겨가는 선한 사마리아 역할을 하게 하기 위해서 훈련을 시킨 것처럼 오늘 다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나도 섬기고 내 자녀도 섬기고, 아멘, 내 후손도 하나님의 교회에 섬겨가는 역할을 하게 해야 된다. 이제 느헤미야 삼 장 본문의 말씀으로 가보면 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라는 거예요. 그리고 읽진 않았지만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성 모퉁이의 성루에서 양문까지라고 하는, 양문에서 양문까지 성벽을 건축해 갔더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후에 예루살렘 성전을 이제 성지순례하게 되는 기회가 되어지면 그때 성벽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남아있는 장소가 있다고 한다면 양문입니다. 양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양을 끌고 들어갔던 그 장소, 그 문이 양문이었습니다. 왜 느헤미야는 양문에서부터 성벽 건축을 시작을 했을까라고 하는 질문 앞에는 섬기고 교육하고 선교하고 훈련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위해서 드려지는 가장 기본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성벽을 왜 수축할까? 예배를 위해서. 성, 무너진 성전을 왜 만들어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위해서. 바로 성벽 건축이 예배를 위해서라고 한다면 우리가 다시 교회다라고 선언했을 때 왜 섬기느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 앞에는 다른 사람에게 내가 서비스 잘해주는 것이 아니라, 교인들에게 서비스 잘해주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잘 드리게 하기 위한 시발점이다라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이렇게 양문으로부터 시작한 이 성벽 건축에 저는 몇몇 사람들이 섬겼던 흔적들을 이렇게 좀 꺼집어내려고 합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일 절 말씀에 읽었지만 무너진 성벽을 수축하는 사람들 가운데 대제사장과 그리고 그의 제사장들이었더라. 사실 이 사람들은 오늘날로 이야기한다면 리더 그룹입니다. 리더 그룹이 무너진 것을 보고 방관하고 있는 것과 무너진 것을 보고 참여하고 있는 것은 전혀 다릅니다. 오늘 리더 그룹이라고 한다면 교회 장로님이 될 수 있어요. 장로님들이 방관하면 교인 다 방관해요. 리더들이 관심이 없으면 교회 다 모든 사람이 관심이 없어요. 아버지가 하지 않는데 아들이 하겠어요? 때문에 오늘 교회 선봉장에 선 장로님들과 교회 속장 리더들과 속장님들과 교회 리더들은 앞서서 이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무너진 것을 보고 앞서 나간 것처럼 코로나 이후에 그런 열정들이 다시 한번 살아나져야 되는데 다시 한번 살아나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리더들은 예배하는데 예배의 앞자리에, 어쩌면 헌신도 헌신의 앞자리에, 충성도 충성의 앞자리에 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회복돼야만 합니다.
무관심의 자리에서 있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무너진 것에 대해서 무너졌어 라고 하는 것으로 그냥 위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다시 초대교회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한참 돌아가야 되지만 교회 리더들의 역할이 말만 하지 말고 모양만 나타나지 말고 아주 진실한 섬김, 아주 진실한 헌신자의 모양이 되어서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 곁에 있는, 그리고 다음 세대들도, 그리고 그 다음 세대들도 섬겨가서 결국 예배가 회복되는 역사가 우리 하나비전교회 안에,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중요합니다. 두 번째 기억하려는 거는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성경은 말씀을 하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라고 말합니다. 여리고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한 이십사 킬로미터쯤 떨어져 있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에는 여리고만이 아니라 드고아 지역 사람, 기브온 지역 사람, 미스바 지역 사람, 벤학게렘 지역 사람, 그일라 지역 사람들이 그 이십 킬로미터 너머에 있는 사람들이 성벽을 건축하려고 달려들어서 성벽을 건축했더라라고 그런 걸 기록합니다. 먼 거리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벽 건축하는 것과 관계없는 사람, 살아가는 사람. 성벽이 건축돼도 살아가고 성벽이 건축되지 않아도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성벽으로 더 보호를 받기 위한 예루살렘 성 사람들을 위해서 그 먼 거리에서 와서 성벽을 건축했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 왜 그 먼 거리, 나와 상관이 없을 텐데 왜 먼 거리에서 그렇게 와서 이십, 삼십 킬로미터 여러분 하루에 걷는 거 쉽지 않아요. 아니면 이른 새벽부터 와서 나와 관계없는 예루살렘 성을 위해서 그렇게 성벽을 쌓아가는 이들의 모양은 오늘날 우리들이 교회 안에서나 세상에서 이득이나 이익이나 자기 관련이나 자기 시간이나 아니면 자기 어떤 영역에 도움을 주는 일이라고 한다면 생명을 걸고 다, 다름질해서 일을 하겠지만, 나와 별 관심이 없는데, 나와 별, 뭐 별 이득이 없는데 라고 하는 것으로 여겨지는 이런 시대에 이 여리고성 사람, 드고아 사람, 기브온 사람들은 그 먼 거리에서 와서 함께 일해 주었더라. 이런 아름다운 섬김의 흔적이 다시 살아나야만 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시선 밖에 있었던 그런 부분이었다고 한다면 다시 돌아와서, 다시 돌아와서 무너진 한국교회, 코로나 이후에 무너진 교회를 회복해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세 번째 기억하는 것, 오늘 읽었던 말씀처럼 그 팔 절 말씀에 그 다음은 금장사 할해의 아들 웃시엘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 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였더라. 이 금장색과 향품 장사들은 하는 이게 전문 전문성 있는 직업인들입니다. 이 전문직에 종사했던 금방에 금을 이렇게 조각했던 사람, 그리고 향품을 만들어서 아주 뽀얀 얼굴 가지고 사람들에게 그 화장품을 팔던 그런 사람들이 평생 힘든 노동이라고는 해보지 않는 금을 다루는 이 세공업자들이 평생 아름다운 것만 추구하고 있었던 이 향품 장수들이 그 부드럽고 정교한, 정교한 손길로 그리고 그 아름다운 모습을 다 포기하고 무너진 성벽 건축을 위해서 헌신했던 이, 이, 이 거룩한 사람들의 이 열정 말이에요. 때문에 섬기는 것은 바닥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늘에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그 주님을 따른다고 한다면 바닥으로 내려가, 여러분 바닥으로 내려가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둘로스, servant, 종의 의미가 아니고서는 바닥으로 내려가 참 어렵다고 하는. 종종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교회에서 어떤 일을 좀 하자고. 난 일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라고 하는 것으로 봉사와 섬김의 장소를 무시한다면 성경에 있는 말씀 우리는 묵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심은 대로 거두리라. 내가 심은 대로 거두리라. 여러분 섬기십시오. 여러분의 무너진 교회의 여러 영역들을 여러분 섬기셔야만 합니다. 헌신하십시오. 갈라디아서 육 장에 바울이 말한 것처럼 심은 대로 거둔다고 하는 이 진리 앞에, 성경적인 진리이면서 자연적인 법칙인 이 진리 앞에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이 무너진 한국 교회에 그냥 방관만 할 것인가, 아니면 바라보면서 내가 헌신할 것인가를 돌아보며 교회에 다시 교회가 되기 위해서 헌신의 자리로 내려가 볼 수 있는, 섬김의 자리로 내려가 볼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구 절과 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보수공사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리의 아들 르비아가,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이 사람들은 관리들입니다. 그 당시의 관리들이었어요. 그들이 누리는 권력과 그들이 갖고 있는 그런 재력으로는 그들은 명령만 하면 됩니다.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명령해서 안 되면 그 재력 있는 사람들이라 자기 재력 가지고 대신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가 명령하지 않고, 그가 재력으로 자기를 대공하지 않고, 오히려 먼 발치에 있어도 되는 사람들이지만 앞서서 나서서 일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오늘 우리의 모양과 비춰봐서 우리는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죠. 마지막으로 오늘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였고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분문까지 성벽 천 규빗을 중수하였고, 여기 분문이라는 이, 삼 킬로미터의 예루살렘 성벽의 그, 그 큰 성벽에 마지막 그 힌놈 골짜기 같은 그런 후미진 장소가 분문이었습니다. 아주 좋은 단어를 써서 분문이지만 그냥 있는 표현으로 쓰면 똥문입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 모든 지저분한 것들을 다 버리는 장소가 바로 그 분문이었습니다. 하눈과 사노아 주민들은, 이 하눈과 사노아 주민은 예루살렘에 살던 사람이 아닙니다. 이들은 약 오백 미터의 천 규빗이라고 이야기했으니 한 오백 미터쯤 되는 그런 성벽을 그 냄새나고 더럽고 추하고 아무도 감당하기를 원하지 않은 그런 장소에 가서 이 사람들이 성벽을 쌓았더라. 그리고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이 완성되었더라고 기록합니다. 참으로 진정한 섬김이 필요한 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느 자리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까? 물론 각각의 은사들이 있어서 가정에 섬겨할 사람, 교회를 위해서 섬겨할 사람, 나라를 위해서 섬겨할 사람들이 다 있지만, 그러나 섬김의 가장 기본적인 그 바탕, 둘로스, servant, 주님의 그 섬김의 모양을 나는 얼마나 갖고 있을까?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허물어진 나의 그 섬김의 영성이라고 한다면 다시 회복해야만 합니다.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셨다는 주님의 교회에 나는 어느 장소 어디에 서 있는가?
그 자리에 나는 얼마나 많이 내가 수고하고 헌신하고 섬기며 애를 써서 진정한 예배의 처소, 예배의 장소, 예배의 교회로 나는 얼마나 세워가고 있을까 라고 하는 부분을 깊이 돌아보며 이 한 주간도 구경하는 자들이 아니라 섬겨야 되겠다는 결단 한번 해보고, 주님도 지금 나를 보고 계시기에 내가 어떻게 헌신할 것인가, 어떻게 섬길 것인가를 다시 한번 다전해, 다짐해 볼 수 있는 이 사순절의 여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